현서 뭐 만들 거야?
두 사람.
눈사람 만들 거야? 그럼 형아랑 한번 가봅시다.
두 사람.
현준아, 현우야, 눈사람 만들래?
사람.
우리 눈사람 만들자. 네용.
두 사람.
아! 어, 우리 눈사람 만들자.
어?
눈사람 만들자. 현우 괜찮아. 조심. 아차가 하지, 아차가. 찰찰찰.
할 거다.
어, 하지마. 하지마.
알겠어.
엄마도, 엄마도 해볼까요?
형이.
라라라라라. <laughs> 눈이다. 라라, 콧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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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총알. 콧물 닦으세요.
저요?
아니, 아니요. 현우요.
엄마.
현수 한번, 어! 손자국이다. 우와! 아기 눈사람이다. 현서! 형아 거 부수면 엄마 이놈 한다.
무서워.
형아 거 부수면 형아 열심히 한 거 속상하잖아. 완성! 눈이 오는데 어디 가세요? 친구들은 지금 유치원에 있겠지. 넌 배탈 나서 지금 집에서 쉬어야 되는데. <laughs> 눈이 와요. 아, 손 시려워.
엄마?
아니, 현우, 현우. 오, 보자. 엄청나! <laughs> 엄청 커. <laughs>
엄마 이거 어디 거야?
그래, 엄마한테 해봐라. 아야! <laughs> 아야!
아유,
<laughs>
응.
아야!
야,
아야! 아야!
야,
아야, 아야! 이 녀석들, 이 녀석들! <laughs> 탈, 탈, 탈. 그런 눈덩이를 한 개 더 만들어야지. 그래야 머리를 하지. 아, 현서 하지마. 엄마 이놈 할 거야. 우치, 너가 다 장난해놓고 맨날 무섭대. 그건 자동차 바퀴기. 현우야, 일로 와. 엄마 다리지? <laughs> 라라라. 아이고 이뻐라. 아이고 이뻐라. 야, 엄마 때리러 온 거야? <laughs> 눈, 아, 현우가 엄마 눈 털러준 건가?
저기 부서진 거 있네, 저거. 너무 춥다. 현준아, 한 번만 더 하고 이제 가자. 춥.